지난화의 블던.
우주의 호흡 제8형 천지신명.
안 돼! 별의 호흡 제2형 혜성신검!
바람의 호흡 제8형 초열풍참!
바람의 호흡 제6형 풍열람! 됐어, 배어나는데 성공했다.
떴다야. 스승님.
제법 잘 버티는군. 하지만 그게 언제까지인지 볼까. 혈기들은 분발.
머리야. 내가 뭐하고 있는 거지? 나 정신을 잃었나? 하지만 내 몸은 저기서 싸우고 있는데 마치 몸과 영혼이 분리된 기분이야. 아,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
아버지, 어제 새벽에 용의 호흡으로 폭주를 해버렸습니다. 그랬군. 폭주를 막을 만한 방법이 없습니까? 그건 나도 잘 모른다. 단 한 가지 방법 정도는 있겠군. 그저 용의 호흡을 쓰기 적합한 몸이라면 얼마나 쓰든지 버텨줄 거다. 그 이후 정신이 돌아온다면 호흡을 극한까지 쓴 상태니 조금 더 강해졌겠지. 언젠가 나와 같은 사람이 나온다면 지금 숨어있는 혈기들을 모두 멸종시켜주겠지.
이 과거는... 그래, 조금 더 호흡을 극한까지 끌어올려라. 한계 벽에 부딪히게 되면 항상 그 위를 봐. 정신 차려. 계속 싸워. 호흡을 조금만 더 가다듬어. 아무리 내가 용의 호흡 적합자라도 용의 호흡을 이렇게 난무하면 결국엔 쓰러질 수밖에 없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뭘 그렇게 혼자 꿍얼꿍얼대냐. 어차피 곧 죽을 몸인 것 같은데. 곱게 죽음을 맞이하지 그래. 그렇게 말은 했지만 이 자식 왜 진짜 쓰러지질 않는 거지?
용의 호흡 제7형 수룡의 절! 수룡의 절을 찌르듯이 용하면서 흡! 어째서인지 머리가 더 맑아진 기분이 들어. 이건 마치 뭐지 도대체? 알 수 없는 힘이야. 찌른 상태로 기술을 쓰는 거야. 용의 호흡 제8형 풍룡운절!
느낌이 달라졌어. 뭔지 모르겠지만 조심해야겠... 응!
뭐야? 갑자기 검이 붉은색으로 변했어. 뭐야 이건. 일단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도 눈앞에 혈기를 죽인다. 아까 한소가 그랬어. 분명히 지원군이 왔다고. 그건 분명히 옥규랑 따따 그리고 다른 사람들일 거야. 내가 빨리 가서 한소를 처리해야 돼. 그 한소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니야. 최대한 빨리 처리하고 간다. 용의 호흡 제1형 용검!
아, 이 자식은 왜 이렇게 질긴 거야. 힘을 제대로 꺼내야겠구나. 더 늦으면 저쪽도 힘들어질 거다. 혈기술, 혈천.
뭐야, 갑자기 혈기술의 색이 바뀌었어. 하지만 괜찮아. 이 정도라면 상대할 수 있어. 아니, 지금이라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아까부터 저 상현놈의 공격이 모두 보인다. 빈틈 한 번만 찾으면 돼. 빈틈 한 번만. 지금이야! 마지막 일격이다. 용의 호흡 제2형 용춤! 내가 혼자서 세 번째 상현을 잡았어. 잠깐만. 이 붉은 검, 옛날에 꿈속에서 봤을 때 붉은색 용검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 사람의 색인 줄로만 알았는데 도대체 이건 뭐지? 한 번만 더 해답을 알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일단 세 번째 상현까지 처리했으니까 괜찮을까? 일단 빨리 이 상황을 끝내고 싶다.
안 돼! 별의 호흡 제2형 해성신검!
바람의 호흡 제8형 초열풍참!
바람의 제6형 풍열람. 됐어, 배어나는데 성공했다.
<laughs> 따따, 스승님,
따따야, 호흡해. 어서 지혈을.
스승님, 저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지금이라면 한소에게도 밀리지 않을 것 같아. 근데 왜지? 이 느낌은 왜인지 좋지 않은 느낌이야. 애들 쪽에 무슨 일이 생긴 건가? 하, 최소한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꿈속에서 본 용의 마을과 비슷하다면 상현놈들은 분명히 내가 아는 그곳에 있을 테니까 그곳으로 가보자. 아마 다른 애들도 그곳에서 바로 만날 수 있겠지?
벳카이.
<laughs> 아니, 그런 기술 아니라고.
우와, 뭐야? 와, 신기하다. 아니, 저 깜짝 놀란. 그 다음에 나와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와, 나 선택받은 아이야! 아구몬!
아니요, 그 드림스킨에 보세요. 드림스킨에 내가 닉네임만 적어놓음.
아, 뭐야? 아이씨.
어쩐지. 왕 붕붕이는 또 뭐야?
왕붕붕이는 뭐냐고요?
그냥 열차였네요.
아, 그럼 생략을 빨리 몸을 하라고요.
리얼크크.
빙빵 뽕 빙뽕 빙뽕 빙뽕.
카쿠로 빙빵뽕.
코마님 때문에 잠깐 어디 좀 갔다 올게요.
왜요?
아니요, 코마님 때문은 아니고.
뭐야?
<laughs> 제 병사 NPC가
나 잘못한 줄 알았다.
남타충이었네.
없어가지고 병사 NPC 좀 가져올게요.
막, 아, 사건 터진 줄 알았잖아요.
결국은 터졌구나.
그러니까.